다음 그림에서 가와 A, B, C, D, E 5개의 섬이 있습니다. 각 섬까지는 배로 하루가 걸립니다. 배에는 최대 3일치의 식량을 저장할 수 있고 각 섬에는 저장소가 있습니다. 가에서 마까지 가려면 최소 며칠이 걸릴까요? 가는 식량이 풍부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거꾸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도착하는 지점 E에서부터 생각을 하면 B 지점에서부터 E 지점까지는 3일이 걸립니다. 즉, B 섬에 3일치의 식량이 있어야지 E 지점까지 올 수 있다는 거죠. B 지점에서 3일치의 식량을 저장하기 위해서는 A섬에 6일치의 식량이 필요합니다. 마찬가지로 가섬에서 A섬까지 6일치의 식량을 저장해야 하는 거죠. 자, 이제 가 섬으로 와서 처음부터 한번 시작을 할게요. 가섬에서 A섬까지 식량을 저장하라고 합니다. 가섬은 식량이 풍부하기 때문에 가섬에서 식량을 먹고 A섬에 이틀치 식량을 두고 난 후에 다시 되돌아옵니다. 이 과정을 계속 반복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틀치 식량과 이틀치 식량, 그리고 세 번째 갔을 때는 가섬에서 A섬까지 하루의 식량만 남게 되겠고 A섬에는 7일치의 식량이 남게 됩니다. 이제 A섬에서 B섬까지 이동을 하게 됩니다. B섬에는 3일치의 식량이 필요하기 때문에 A섬에서 B섬까지 가는데 하루치의 식량을 놓고 다시 B섬에서 A섬으로 돌아오게 되는 거죠. 그 후 A섬에서 다시 B섬으로 식량을 가지고 오게 된다면 이제 B섬에서는 식량 3일치를 저장할 수 있습니다. B섬에 있는 식량 3일치를 가지고 E섬까지 가게 되면 다 합치면 11일이 걸립니다. 다양한 정답도 많습니다. 댓글에 남겨주세요.